재래시장은 이른 새벽부터 깨어 있었습니다. 비릿한 생선 냄새와 갓 튀겨낸 전의 고소한 향이 골목마다 섞여 있었죠. 상인들은 분주하게 좌판을 정리하며 하루를 맞이했습니다. 그 사이를 천천히 걸어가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낡은 장바구니를 들고 고개를 숙인 채 걸음을 옮기는 그녀, 박미정이었습니다. 미정은 오늘도 장바구니를 가득 채우지 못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회사를 그만두고 몇 달째 새 일자리를 찾지 못한 탓이었죠. 그래도 가족의 밥상만큼은 비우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가장 싼 콩나물과 두부를 고르고 계산대 앞에서 잔돈을 몇 번이고 세어보았습니다. 그 손끝에는 검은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계산대 옆에서 허둥대는 낯선 노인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허름한 외투에 구부정한 허리를 한 노점 할머니 한 분이 지갑을 뒤지고 있었죠. 동전 몇 개를 꺼내며 계산원에게 내밀었지만 금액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계산원은 짜증을 숨기지 못한 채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거 부족해요. 줄 뒤에 손님 많으니까 빨리 좀요. 할머니는 어쩔 줄 몰라 하며 주머니를 더듬었습니다. 낡은 손가방에서 휴지와 약봉지가 몇 개 더 나올 뿐이었습니다. 뒤에서 기다리던 사람들은 한숨을 쉬며 발을 굴렀습니다. 미정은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녀의 손엔 아까 세어둔 마지막 5,000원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이거면 오늘 저녁에 반찬 하나 더 살 수 있을 텐데. 마음속에서 이런 계산이 스쳤지만 곧 조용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녀는 할머니 옆에 다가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제가 대신 내드릴게요. 괜찮으시죠? 계산원은 놀란 듯 그녀를 쳐다보다 돈을 받았습니다. 할머니는 두 손으로 미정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고마워요. 아가씨. 아니, 아가씨라 하기엔 나보다 훨씬 젊은 마음씨네. 그녀의 눈가엔 금세 눈물이 맺혔습니다. 미정은 멋쩍게 웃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별거 아니에요. 그냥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할머니는 몇 번이고 허리를 굽혀 인사한 뒤 물건을 챙겨 천천히 골목길로 사라졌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던 미정의 얼굴에는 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따뜻함과 아쉬움이 섞인 그 미소는 오래도록 남았습니다. 미정은 계산대에 놓인 장바구니를 다시 들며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오늘 저녁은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 그녀는 장바구니를 품에 안고 천천히 시장을 빠져나갔습니다. 햇살은 시장 천막 사이로 부드럽게 스며들었고 그 빛 속에서 미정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습니다. 그 길 위에는 그녀의 작은 선행이 남긴 여운이 조용히 퍼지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미정의 발걸음은 조금 가벼웠습니다. 주머니 속 지갑은 비어 있었지만 마음 한구석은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그녀는 장바구니를 들고 천천히 골목을 걸으며 자신에게 말을 걸 듯 중얼거렸습니다. 별것도 아닌데 괜히 기분이 좋네. 집 문을 열자마자 남편 성호의 한숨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거실 탁자 위에는 펼쳐진 신문과 취업 공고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죠. 성호는 무표정한 얼굴로 모니터를 바라보다가 미정을 향해 피식 웃었습니다. 오늘도 별 소식 없네. 이 나이에 누가 나 같은 사람 쓰겠어. 미정은 대답 대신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싱크대에 물을 채우며 야채를 손질하는 손끝이 살짝 떨렸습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고 싶었지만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반찬을 준비하며 하루의 무게를 삼켰습니다. 저녁 식탁엔 소박한 반찬 세 가지가 올랐습니다. 성호는 젓가락을 들고 천천히 밥을 뜨며 말없이 밥을 삼켰습니다. 그들의 아들은 학원 숙제를 하느라 방에서 나오지 않았고 식탁 위엔 가족의 대화 대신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만 맴돌았습니다. 그 순간 미정의 머릿속에 시장에서 만난 노점 할머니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손등에 주름, 허리를 굽히며 연신 감사 인사하던 모습. 그분 지금쯤 저녁 드셨을까? 그녀는 문득 자신이 준 5,000원이 그 할머니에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었을지를 상상했습니다. 그 생각만으로도 마음 한켠이 뭉클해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정은 평소보다 일찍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혹시나 할머니를 다시 볼 수 있을까 하는 작은 기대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할머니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시장 상인 몇몇은 그 노인? 하루만 나타났다 사라졌어요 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미정은 그 말을 듣고 잠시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장바구니를 꼭 쥔 채 작게 웃었습니다. 그래도 그날 도와드려서 다행이야. 그 말은 마치 스스로를 위로하는 기도처럼 들렸습니다. 바람은 천막 사이로 스며들며 부드럽게 그녀의 머리카락을 스쳤습니다. 그 바람 속엔 어쩐지 괜찮다는 따뜻한 속삭임이 함께 흘러나오는 듯 했죠. 며칠이 흐른 어느 화창한 오전, 시장 골목이 유난히 소란스러웠습니다. 늘 평범하던 시장 입구로 검은색 고급 승용차들이 연이어 들어왔기 때문이었죠. 엔진 소리와 함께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곳으로 쏠렸습니다. 상인들은 손에 들고 있던 비닐봉투를 내려놓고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시장에 이런 차들이 왜 와? 무슨 촬영이라도 하나 봐. 박미정 역시 그 소리에 고개를 돌렸습니다. 평소처럼 채소 가게에서 콩나물을 고르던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반짝이는 자동차 문이 열리며 정장 차림의 사람들이 하나둘 내렸습니다. 그들 중 가장 앞에 선 인물은 구부정한 허리를 가진 노인이었습니다. 그 순간 미정의 눈이 크게 떠졌습니다. 그 노인은 바로 그날 물건값을 대신 내줬던 노점 할머니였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모습은 전혀 달랐습니다. 허름한 옷 대신 단정한 회색 정장을 입었고 단발머리는 깔끔하게 다듬어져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오래된 장바구니 대신 작은 핸드백이 들려 있었습니다. 미정은 믿기 어렵다는 듯 숨을 고르며 멀리서 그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시장 중앙으로 향한 노인은 천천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녀의 곁에는 중년 남성이 나란히 서 있었는데 인상에서 단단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그 남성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유통업체 대표 윤태성이라 소개했습니다. 시장 상인회장과 몇몇 언론인이 함께 있었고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였습니다. 윤태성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저희는 오늘 이 시장의 특별한 분의 뜻을 전하러 왔습니다. 사람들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윤정옥 할머니는 단상 앞으로 나서며 마이크를 건네받았습니다. 며칠 전 이 시장에서 저를 도와준 분이 계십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단했습니다. 저는 그 따뜻함을 잊지 못해 다시 이곳을 찾았습니다. 미정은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주변의 시선이 점점 그쪽으로 쏠렸고 그녀는 본능적으로 몸을 낮췄습니다.
도와줬던 단 한 번의 순간이 이렇게 큰 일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죠. 그녀는 장바구니를 꽉 쥔 채 조용히 숨을 죽였습니다. 그날의 작은 선행이 자신도 모르게 세상의 주목을 받기 시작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박미정의 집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시장 상인회장이 환하게 웃으며 서 있었습니다. 그는 품 안에서 봉투 하나를 꺼내 건넸습니다. 박 씨, 이거 윤정옥 할머니께서 직접 전하신 편지예요. 미정은 놀라 두 손으로 봉투를 받았습니다. 봉투는 정갈한 글씨로 적혀 있었습니다. 그날의 따뜻함을 잊지 않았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짧은 문장 아래에는 윤정옥이라는 이름이 또박또박 적혀 있었습니다. 미정은 그 자리에서 편지를 꼭 쥔 채 한참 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눈가에는 금세 눈물이 고였습니다. 남편 성호가 방에서 나와 물었습니다. 누구 편지야? 무슨 일 있어? 미정은 천천히 편지를 내밀며 말했다. 그날 시장에서 도와드렸던 할머니 있잖아요. 그분이 보낸 거예요. 성호는 놀란 듯 편지를 받아 읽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야, 당신 좋은 일 했구나. 세상에 그분이 이렇게까지 하시다니. 미정은 멋쩍게 웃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별거 아니에요. 그냥 그땐 도와드려야겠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성호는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의 눈빛엔 존경과 따뜻함이 함께 섞여 있었습니다. 며칠 뒤 시장 입구에 커다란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윤정옥 기부기념 시장 발전기금 전달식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죠. 행사 당일 미정은 초대장을 손에 쥐고 행사장에 들어섰습니다. 시장 중앙은 꽃과 현수막으로 가득했고 상인들의 얼굴에는 설렘이 묻어났습니다. 무대 위로 윤정옥 할머니가 휠체어를 타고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그녀는 마이크를 잡고 사람들에게 인사했습니다. 이분이 바로 저를 도와준 분입니다. 세상엔 아직 따뜻한 마음이 남아 있습니다. 윤정옥의 손짓이 미정을 향하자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쏠렸습니다. 미정은 놀라 눈을 크게 떴지만 곧 조용히 일어나 고개를 숙였습니다. 순간 시장 전체에 큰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 소리는 단순한 박수가 아니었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깨닫는 울림, 그리고 잊고 있던 인간의 온기를 되살리는 울림이었습니다.
미정은 자리에서 눈시울을 붉히며 조용히 손을 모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작지만 확실한 감동이 조용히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행사가 시작되자 시장 중앙의 조명이 윤정옥 할머니를 비췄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마이크를 잡고 조용히 사람들을 둘러보았습니다. 잔잔한 미소를 머금은 얼굴엔 세월의 주름이 고스란히 새겨져 있었죠. 저는 사실 이 지역 유통업체 창립자의 어머니입니다. 그 말이 끝나자 시장 안이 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윤정옥은 잠시 숨을 고르고 말을 이었습니다. 며칠 전 이 시장을 돌아보며 사람들의 마음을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허름한 옷차림으로 시장을 걸었던 이유를 천천히 털어놓았습니다. 누군가의 진심을 알고 싶었어요. 돈이 아니라 마음을 보고 싶었죠. 미정은 무대 아래에서 그 말을 들으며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했던 그 작은 행동이 이렇게 큰 인연으로 이어질 줄 몰랐습니다. 윤정옥은 미정을 바라보며 따뜻하게 웃었습니다. 그날 저를 도와준 그분 덕분에 저는 이 시장의 온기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 아들과 함께 시장 복지기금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무대 뒤편에서 윤태성이 앞으로 나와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니의 뜻을 이어 저희 회사는 시장 상인 복지기금으로 2억 원을 기부하겠습니다. 순간 시장 전체에서 박수와 환호가 터져나왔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였고 상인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서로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제 우리 시장도 새로 태어나는구먼. 누군가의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그때 미정의 눈앞이 아득해졌습니다. 그녀는 가슴 깊은 곳에서 무언가 뜨겁게 치밀어 오르는 걸 느꼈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그녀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무대 위 윤정옥의 시선이 그녀와 마주쳤습니다. 그 짧은 눈빛 속에 고맙습니다라는 말이 조용히 오갔습니다. 남편 성우는 옆에서 미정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여보, 당신이 해낸 일이야. 당신이 이 시장을 바꾼 거야. 그 말에 미정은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속삭였습니다. 그냥 마음이 이끄는 대로 한 일인데요. 무대 위에서 윤정옥은 마지막 인사를 남겼습니다. 이 세상에 아직 따뜻한 마음이 남아있다는 걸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순간 박수 소리가 다시 한번 시장을 울렸습니다. 그 박수는 단지 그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 속 모든 선한 마음을 위한 박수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작지만 진심으로 한 행동이 세상을 움직인 한 여인이 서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시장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복지기금이 마련된 덕분에 낡았던 천막이 새로 교체되고 바닥은 말끔하게 정리되었습니다. 골목마다 새로운 간판이 걸렸고 상인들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웃음이 번졌습니다. 누군가는 이게 다 박미정 씨 덕분이지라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미정은 손사래를 치며 웃었지만 속으로는 감사한 마음이 고요히 일렁였습니다. 윤태성 대표는 다시 시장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시장 입구에서 미정을 발견하자 정중히 인사했습니다. 박 여사님, 어머니가 늘 말씀하십니다. 그날의 따뜻함이 아직도 마음에 남는다고요. 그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조심스레 제안했습니다. 혹시 시장 홍보 모델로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미정은 놀란 듯 두 눈을 크게 떴습니다. 저요? 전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냥 평범한 주부일 뿐이에요. 윤태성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서 부탁드리는 겁니다. 진짜 평범한 분의 선함이 이 시장의 얼굴이 되어야 하니까요. 하지만 미정은 잠시 생각하더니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 돈으로 더 어려운 상인들을 도와주세요. 저는 충분히 받았습니다. 그녀의 말에 윤태성은 잠시 말을 잃고 이내 미소를 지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머니께서 기뻐하실 겁니다. 두 사람은 짧지만 따뜻한 악수를 나누었습니다. 그 악수에는 말보다 깊은 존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며칠 후 시장 골목마다 새로운 손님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지역 뉴스에 보도된 덕분에 시장은 활기를 되찾았죠. 상인들은 서로 인사를 나누며 요즘 시장이 다시 살아났네라며 웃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여전히 장바구니를 든 미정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같은 걸음으로 시장을 돌며 주변을 살피고 있었습니다. 저기, 손수레 끌기 힘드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미정은 옆 가게의 할머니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녀의 미소는 변함없었고 그 손끝에는 온기가 스며 있었습니다.
그 순간 옆가게 청년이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저분이야말로 이 시장의 진짜 주인이네. 시장에는 이제 돈보다 마음이 오가는 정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미정의 작은 선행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씨앗이 되어 자라고 있었죠. 그리고 그 씨앗은 서서히 뿌리를 내려 시장 전체를 감싸는 커다란 나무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초여름 햇살이 따사로운 어느 날 시장 한켠에서 조은비가 미정을 찾아왔습니다. 이모, 우리 시장 사람들 다 같이 나눔 장터 한번 열어보면 어때요? 밝은 얼굴로 제안하는 은비의 눈에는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미정은 잠시 고개를 갸웃하다가 조용히 웃었습니다. 좋은 생각이네. 다 같이 하면 더 따뜻한 시장이 되겠지. 며칠 뒤 시장 전체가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상인들은 각자 팔지 못한 물건과 손수 만든 반찬들을 준비했습니다. 아이들과 어르신이 함께 어울려 꾸민 장터는 작은 축제처럼 활기가 넘쳤습니다. 미정은 행사장 입구에서 사람들을 맞으며 손님 한 명 한 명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녀의 얼굴엔 피곤함보다 뿌듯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때 한쪽에서 들려오는 박수 소리에 모두의 시선이 모였습니다. 휠체어를 탄 윤정옥 할머니가 조용히 행사장 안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미정은 놀라 황급히 다가가 허리를 숙였습니다. 할머니, 이렇게 먼 길을 오시다니요. 윤정옥은 손을 내밀며 미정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당신 같은 분이 있어서 세상이 아직 따뜻하답니다. 그 말에 미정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주변 상인들이 둘을 향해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윤정옥은 손을 흔들며 웃었고 그 미소는 햇살보다 따뜻했습니다. 은비가 다가와 미정에게 작은 종이 배지를 건넸습니다. 이모, 오늘의 명예 장터장입니다. 배지에는 따뜻한 마음, 함께 나누는 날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미정은 웃으며 배지를 가슴에 달았습니다. 그 순간 할머니가 미정의 어깨를 토닥이며 속삭였습니다. 마음은 나이와 상관없어요. 당신의 따뜻함이 이 시장을 살렸습니다. 장터는 늦은 오후까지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누군가는 무료로 국수를 나눠주고 아이들은 풍선을 나눠들며 뛰어다녔습니다.
시장 안에는 웃음과 음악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조은비는 미정을 향해 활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이모는 시장의 엄마 같아요. 그 말에 미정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지만 입가에는 미소가 피어올랐습니다. 이웃의 손길이 이어지고 마음의 온기가 시장 전체를 감쌌습니다. 해가 지기 전 하늘 위로 붉은 노을이 번졌습니다. 그리고 그 빛 속에서 미정의 미소는 누구보다 따뜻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해가 서서히 저물어가며 시장의 불빛이 하나둘 켜졌습니다. 노란 조명 아래로 장사 마무리를 하는 상인들의 웃음소리가 잔잔하게 번졌습니다. 박미정은 장바구니를 들고 천천히 골목을 걸었습니다. 하루의 피로가 남았지만 마음만은 이상하게 평화로웠습니다. 노점 앞에서 손을 흔드는 윤정옥 할머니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휠체어에 앉은 채 미소를 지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미정은 다가가 그 손을 꼭 잡았습니다. 할머니, 오늘도 시장에 나오셨네요. 윤정옥은 고개를 끄덕이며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이 시장의 공기를 느끼면 마음이 편해져요. 여긴 사람 냄새가 나잖아요. 그녀의 말에 미정은 살짝 웃으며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노을이 붉게 번져 있었고 골목 끝에서는 아이들이 장난을 치며 뛰어다녔습니다. 길가에서 조은비가 장사 마무리를 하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모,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내일 나눔 행사 사진 꼭 보세요. 미정은 손을 흔들며 그래, 고마워요라고 답했습니다. 그녀는 걸음을 멈추고 시장의 풍경을 천천히 둘러보았습니다. 처음 이 시장을 찾았을 때와는 전혀 다른 풍경이었습니다. 상인들은 서로를 도우며 웃었고 손님들은 상인들의 이름을 부르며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그녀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단순한 시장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연결된 공동체였습니다. 작은 선행이 만든 변화가 이제는 커다란 온기가 되어 시장 전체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미정은 잠시 눈을 감고 속삭였습니다. 도움이란 결국 나 자신을 따뜻하게 만드는 일이네요. 그녀의 목소리는 바람에 실려 시장 천막 위로 퍼져나갔습니다. 바람결에 섞여 들려오는 웃음소리는 오래된 음악처럼 부드럽게 울렸습니다. 골목 끝으로 걸어가던 미정은 마지막으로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윤정옥은 여전히 미소를 짓고 있었고 시장 사람들은 저마다의 하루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 평범한 풍경 속에 세상을 밝히는 가장 빛나는 장면이 숨어 있었습니다. 미정은 천천히 발걸음을 옮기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세상은 아직 따뜻해요. 그리고 나는 그걸 믿어요. 시장 천막 사이로 번지는 불빛이 그녀의 뒷모습을 부드럽게 감쌌습니다. 그 빛 속에서 미정의 조용한 미소가 오래도록 남았습니다.